안녕하십니까, 떨어진 칼날입니다. 자, 오늘은 자 플로우 코인의 영상이 아니라 이 하락장 속에서도 이 빛을 발휘하고 있는 코인 두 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매수 타점 또한 어, 소개해드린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 전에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신다면 지금 반등을 해도 거의 각질만큼밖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지 않다. 비트코인은 아직까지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하락할 확률이 더 크다고 합니다. 하지만 이 와중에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코인 두 개를 발견했고 충분히 어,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 두 코인은 바로 폴리곤과 마스크 네트워크라는 어, 코인이거든요. 천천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종목 폴리곤입니다. 여러분들 폴리곤을 보신다면 지금 추세가 깨지지 않고 계속 우상향을 해주고 있다. 지금은 당연히 뭐 비트코인이 이 정도의 하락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폴리곤은 약간의 상승 중 조정이 건강한 조정만이 나왔을 뿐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지금 보시면 시월, 시월 십오일 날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. 자, 폴리곤 코인이라 하면 인도의 이더리움 어, 인도의 이더리움 코인이라고 할 수 있죠. 예, 제가 인도의 상황이 굉장히 빠듯하기 때문에 빠삭합니다. 예, 빠삭해서 좀 인도 쪽 상황을 아는데, 인도는 지금 어, 암호화폐를 거래 중지를 시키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를 자산으로 취급한다는 뉴스도 나왔고, 그리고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도 봤는데 꾸준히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코인도 맞습니다. 뭐 그리고 근본 코인이라고 하는데 폴리곤은 여러분들 플로우도 근본 코인이라 했고 페이코, 아, 그 파일코인도 근본 코인이라 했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? 지금 이 근본 코인이라 말은 솔직히 저도 어, 그렇게 공감은 안 되네요. 어, 제가 듣기로는 근본 코인이라고 한 것들은 다 음, 피를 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근본 코인이라는 건 접어두고 그냥 폴리곤은 인도의 이더리움 코인이다. 어, 그리고 폴리곤은 상장을 했지만 그 전에 어, 영 점 구 원 이런 쪽에서도 홀더분들 굉장히 싼 가격, 백 원도 안 되는 가격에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어, 뭐 인도에서는 기술력을 솔직히 인도 기술력은 굉장하거든요. 음, 이 아이티 쪽에서도 인도의 인재, 인재들이 굉장히 많아서 분명 폴리곤은 어, 어느 정도의 기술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가 항상 코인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건 사실이에요. 아무리 어, 기술력이 좋다 해도 코인은 코인일 뿐이다. 우리는 이 코인이 좋든 말든 메리트 있는 가격에 먹고 나오면 저는 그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짧게 말하겠습니다. 자, 폴리곤은 어떤 가격에 메리트가 있느냐, 이 추세선을 보다시피 어, 지금 조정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반등을 쉽게 해주지 못하고 있다. 당연히 비트코인 때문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하락할 확률이 더 크다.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, 이천사백 원짜리 한 이, 삼 일 뒤 아니면 다음 주에라도 이 이천사백 원 초반대 이천사백오십 원 밑으로 온다면 그때 한번 담아봐서 어, 좀 일주일이나 이 주 정도 들고 가는 전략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때 되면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 드릴 거지만 이 폴리곤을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조금 더 하락하는 전략이 저는 하락해서 이천사백 원 근처에서 매수를 하는 전략 굉장히 저는 좋다고 봅니다. 저도 그때 어느 정도의 어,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당연히 손절도 필수입니다. 손절은 당연히 저는 종가상으로 대응을 하기 때문에 이 추세선에 계속 꺼보면서 이 추세선을 이탈하는 종가가 나오면 저도 당연히 손절을 어느 정도 해야겠죠. 이 추세선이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매수할 수 있는 평단가를 알려주고 그리고 리스크를 적게 만들어주는 게 저의 매매 어, 이게 요소거든요. 중요한 핵심 요소이기 때문에 이 이천사백 원 초반대만 오면 폴리곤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종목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. 자, 마스크 네트워크는 웹 삼 점 영 어, 그런 코인이죠. 테마 쪽이죠. 자, 메타버스 엔에프티 생태계가 커져가기 위해서는 웹 삼 점 영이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라고들 하죠. 자, 그리고 이 코인이라면 뭐 유저들에게 페이스 혹은 트위터에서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허용하는 뭐 그런 코인이라는데 뭐 이런 정보가 솔직히 그렇게 썩 중요하지 않다. 왜냐, 우리는 그냥 어, 수익을 줄 때 먹고 나오는 전략이기 때문에 이게 쓰레기 코인이든 아니든 우리는 그냥 좋은 가격에 사서 어, 수익을 줄 때 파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되거든요, 여러분들. 안 그렇습니까? 자, 이것도 추세를 지금 본다면 음, 아직까지 이 안 좋은 장 와중에 굉장히 좋은 그 우상향으로 유지를 해주고 있다. 어, 지금 고점에서 많은 하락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마스크 네트워크도 어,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렸다는 걸 저도 알 수 있어요. 우리 구독자 몇몇 분들도 마스크 때문에 어, 굉장히 피를 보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을 따라서 좀 더 하락할 확률, 조정할 확률이 저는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어, 다음 주에나마 한번 어, 이 정도의 평단가에 온다면, 이게 솔직히 얼마인지 이제 계산을 하진 못하겠어요. 한, 이게 그래도 한 만 천 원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어, 그렇기 때문에 한 그쯤 가격대가 온다면 한번 매수를 해서 한 일 주나 이 주 들고 가는 전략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, 하지만 뭐 손절 가격도 물어보신다면 그때그때마다 다르겠지만 이 추세선이 깨지는 그런 종가가 나온다면 물론 어느 정도 손절을 감당해야겠죠. 그렇기 때문에, 하지만 마스크 네트워크나 폴리곤이나 어, 굉장히 이 기술력으로는 뭐 안 따진다고 저도 정보를 검색해서 들었기 때문에 뭐 상폐가 된다, 어, 그럴 얘기는 없고, 왜냐면 우리는 떨어지면, 우리가 매수한 가격에 떨어지면 손절할 수 있는 비장의 무기가 있, 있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어, 저도 비티씨 쪽에는 잘 모르지만 웬만하면 마스크 네트워크보다는 폴리곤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저는 저, 더 좋다고 생각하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플로우입니다. 뭐 플로우는 솔직히 말할 게 있습니까? 아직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많이 물려있는 종목 중이기도 하고, 지금 매수해도 되냐? 이렇게 항상 물어보시지만 저는 항상 말립니다. 플로우 절대 매수하지 마라. 나도 물려있는 코인이다. 하지만 절대 좋게 안 봅니다, 여러분들. 자, 플로우 만 육천 원 되면 그때 한 번 더 매수를 하는 게 괜찮지만 지금은 절대 아니다. 비쌀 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전략으로 플로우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밤에 어, 라이브 방송을 킬 건데, 좀 많은 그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천하제일 단타대회에 어, 참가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많은 참가 어, 바라고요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